안녕하세요, 삐라입니다. 평소 게임 유튜버를 하면서 다양한 제품과 게임을 다루고 있는데요. 요즘에 느낀 바로는 게임을 잘하려면 장비가 좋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게임 유튜버와 아이티 유튜버 사이에서 게이밍 티비로 유명한 LG올레드TV 사십팔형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티비인데 게이밍 모니터 못지않게 응답속도 빠르고 화질도 좋다 하더라고요. 심지어 해외 유력 매체들이 올해 최고의 게이밍 티비라고 선정했다고 합니다. 도대체 뭐길래? 진짜 궁금한데요. 또 평소 유튜브에서 보지 못하는 저의 실제 게임 모습도 살짝살짝 감상해보시죠. 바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서 보셨겠지만 티비입니다. 제가 쓰던 것보다 훨씬 큽니다. 근데 저는 받자마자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티비로 게임을 한다고? 불편하지 않을까? 제대로 못할 텐데? 그럼 바로 한번 알아보실까요? LG올레드TV 사십팔형은 게임, 스포츠, 영화 등등 다양한 콘텐츠를 최상의 경험으로 제공하는 포에스가 특징인데요. 그중 게이밍 티비라면 제일 중요한 스피디, 이엠피가 있는 상황. 저도 반응 속도가 미쳤습니다. LG올레드TV 사십팔형은 응답 속도가 일 밀리세컨드로 프리미엄 게이밍 모니터와 비교해도 손색이 없는 정도입니다. 사실 게이밍 모니터로서 적합할까 진짜 알아보려면 순수 엔케 자리아를 해봐야겠죠. 저도 자리아처럼 근육이 있습니다. 바로 시작. 뭐라고요? 다른 모니터로 하는 게 아니냐고요? 사십팔 인치 올레드 티비 맞습니다. 지렸습니다. 인정? 두 번째로 중요한 게 게임할 때 화면이 끊김없이 부드럽게 움직이는 건데요. 포에스 중 스무스가 그에 해당합니다. 특히 Adaptive Sync라는 기술이 있는데요. 엔비디아의 G-Sync, 에이엠디의 FreeSync를 지원합니다. 그래픽카드와 화면의 주사율 싱크를 맞춰줘서 게임할 때 끊김 현상을 최소화시켜 부드럽게 해줍니다. 에임에 상당한 도움이 된다는 점. 너 올레드 티비 안 쓰는구나. 이게 확실히 티비가 크니까 점점 빨려 들어가더라고요. 몰입감이 대단합니다. LG올레드TV 사십팔형은 기존 모니터보다 십 인치 이상 큽니다. 훨씬 압도적인 몰입감을 주네요, 진짜. 그리고 포에스의 세 번째는 샤프인데요. LG올레드티비의 우수한 화질을 표현하는 단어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자료 영상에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엘지 올레드 패널은 자발광으로 백라이트가 필요 없습니다. 또 픽셀 하나하나가 스스로 빛을 내기 때문에 검은색을 표현할 때는 영상의 검은색 부분인 픽셀을 끄면 되어서 정확한 블랙 표현이 가능하다는 점. 또 명암비가 무한대에 가까워 어두운 게임을 할 때 검정으로 뭉개지는 것이 아니라 명암비가 나눠져 선명하게 보입니다. 와, 진짜 까맣다. 보통 모니터로 게임하면 이렇게 안 까맣거든요. 올레드 패널 신기하네. 와, 이걸로 하면 몰입이 잘 될 것 같아요. 오버워치 할 때도 올레드 티비가 주는 선명함 덕분에 적이 진짜 잘 보입니다. 적을 빨리 포착하는 게 진짜 중요하거든요. 그리고 배그도 해봤는데 떨어질 때 보이는 바다랑 산이 생동감이 지립니다. 진짜 현실 같아요.
그리고 올레드티비 사십팔형은 눈이 너무 편한데요. 국내 유일 티유브이 아이컴포트 인증, 유엘 낮은 blue light 검증, 유엘 flicker free 검증을 획득해 티비를 오래 보고 게임을 오래 해도 눈 피로감이 적다. 우리 같은 게이머들은 특히 이런 게 중요하죠. 그리고 LG 올레드티비는 다양한 분야에서 인정을 받고 있는데요. 그만큼 제품의 우수성을 보여주는 거죠. 전세계 프리미엄 티비 제조사 중 열아홉 곳이 올레드티비를 선택할 정도로 뛰어남을 증명하고 있는 거죠. 수상 내역이 엄청납니다. 근데 진짜 게임이 잘 됩니다. 보시면 에임이 정말 잘 따라갑니다. 자석이에요. 다른 시점으로도 보여드릴게요. 자리야 일 인궁. 에임 깔끔하죠? 지렸다. 게임을 좀 더 해봤습니다. 확실히 잘 보여요 진짜. 파라도 바로 한탄창 컷. 보았나? 움직이는 적을 따라가는 게 중요한데 한 번씩 모니터들 보면 적이 움직이면 흐릿해지는 게 있거든요. 확실히 없어요. 다 보인다니까 적이 움직여도. 진짜 디바를 조종하는 것 같아요 진짜로. 제가 마치 메카를 조종하는 것 마냥 몰입감이 상당합니다. 절대 오버가 아닙니다. 파라 바로 컷. 살아있는데. 딜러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누비스 신전에 진입합니다.
참 음질도 좋습니다. 참 좋아. 적팀이 제가 티비로 게임한다는 걸 뭐 알긴 할까요? 세상이 바뀌었단다. 파라 또 컷. 겐지도 컷. 메르시도 컷. LG 올레드티비입니다. 자, 제일 중요한 용검이 옵니다. LG 올레드티비와 함께 할 수 있을까요? 일단 솔저를 잡았습니다. 메르시도 잡았고요. 에코도 잡았습니다. 윈스턴도 잡았어요. LG 올레드TV. 파츠가 나올까요?
최고의 플레이. 두 명 동시.
LG 올레드TV 사십팔형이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슬림! 처음에 사십팔형이라 해서 티비가 커가지고 비좁겠다 했는데 받자마자 놀랬습니다. 옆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엄청나게 슬림합니다. 책상에 올라가도 많이 안 나와서 키보드 들어갈 여유도 충분하고 저는 마우스패드를 큰 걸 쓰거든요. 마찬가지 공간이 여유롭습니다. 그리고 LG 올레드TV 사십팔형은 모바일 sharing이 됩니다. 스마트폰으로 리모컨 조작을 할 수 있고 스마트폰에서의 콘텐츠를 티비로 전송하여 볼 수 있습니다. 세상 좋아졌습니다 진짜.
그리고 LG올레드TV 사십팔형은 최신 사양의 콘솔 셋탑과 호환되는 에이치디엠아이 이 점 일을 지원하여 보다 높은 고사양의 콘솔 게임을 즐길 수 있습니다. 화질이 진짜 좋아서 플레이스테이션이나 엑스박스로 최신형 콘솔 게임을 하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게임이 안 풀릴 때면 노래를 듣곤 합니다.
I'm on the next level, yeah. 절대적 룰을 지켜 광야로 걸어가. 알아 내 home ground.
와, 진짜 사운드가 지렸습니다. 이 올레드티비 사십팔형에는 천칠백만 개 사운드를 학습하고 분석해서 사운드를 더 생동감 있게 전달해 줄 수 있다고 하네요. 어쩐지 콘서트장에 있는 줄 알았지 뭐야. 그리고 빼놓을 수 없는 것. 아, 넷플릭스. 사십팔 인치 정도 되는 큰 티비면 영화를 봐야죠. 그리고 이십일 년에 웹오에스 육 점 영으로 업그레이드가 되면서 넷플릭스, 왓챠, 디즈니 플러스 등등 리모컨에 hotkey가 있어 버튼만 누르면 빠르게 이동 가능하다는 점. 와. LG올레드TV 사십팔형은 돌비 애트모스를 지원합니다. 입체감 있는 사운드와 생생한 화면으로 영화를 즐길 수 있다는 점. 그리고 최근 한국에 상륙한 애플 티비 플러스를 아시나요? 이천십칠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 출시된 LG올레드TV 팔 케이 혹은 사 케이 모델을 구매하신 고객에 한하여 애플 티비 플러스 삼 개월 무료 체험 혜택을 제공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에 LG전자 공식 홈페이지 사이트에 이벤트 페이지에서 확인해주세요. 오늘 LG올레드TV 사십팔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다들 어떠셨나요? 저는 처음에 선입견이 있었습니다. 이 큰 티비로 무슨 게임을 해? 예쁘긴 한데 게임용으로는 무리일 듯. 하지만 보셔서 아시겠지만 진짜 괜찮았습니다. 그리고 최고 장점은 게임과 음악, 영화 감상이 한 번에 된다는 점. 그게 엄청났던 것 같습니다. 굳이 티비와 모니터를 따로 살 필요가 없다. 게이머들에게는 최고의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LG올레드TV 사십팔형이었습니다. 기존 게이밍 모니터보다 십 인치 이상 큰 화면으로 압도적인 몰입감을 즐겨보세요. 화질, 게임 실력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아보시길 바랍니다.
구독 눌렀어? 꾹!